모든 종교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인간은 기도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간단한 답변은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는 자기 주먹, 자신만 믿었던 사람들이 나이가 들수록 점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인간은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인정하게 되고 신을 찾아 종교 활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영적 세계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를 만든 사람이 이미 있었던 존재이거나 보이지 않는 세계의 것을 가상으로 만들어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믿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의미가 부여된 우상에게 자신의 소원을 성취하기 위해 기도합니다. 병든 사람은 병이 낫기를, 가난한 사람은 부자가 되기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기도를 한다는 것은 자신의 존재를 초월한 절대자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이고, 이것은 인간의 한계를 스스로 인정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만든 우상이나 구원할 능력이 없는 신에게 기도하는 것은 헛된 것입니다. 이사야서 45장 20절 말씀입니다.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성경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의 관계를 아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영, 혼, 육이 있는 살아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처음 인간인 아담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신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아담에게 관리하고 지키게 하셨습니다. 피조물은 결코 창조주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능을 가진 피조물은 자신의 존재를 망각하고 창조주 위에 군림하려는 욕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할 것과 하지 말 것을 명령하시고 영원한 생명과 죽음을 아담에게 선택하게 하셨습니다. 식욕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가장 원초적인 본능입니다. 그 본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생명나무 열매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처음 인간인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생명나무 열매를 먹고 영생하기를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의 말씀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보다 먼저 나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마귀의 말을 따라 선악과를 따먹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 아담과 하와를 통해 태어난 모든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죽을 운명을 지닌 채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반역한 마귀의 말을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마귀의 자녀가 되고 말았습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본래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창조된 영을 가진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보이는 세계의 존재로만 자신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적인 세계를 인정하게 된 인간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닌 마귀와 관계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창조주 하나님이 아닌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존재는 피조물인 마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인간이 저마다 자신의 신앙을 가지고 자신의 신께 기도하는 것은 인간이 영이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영이 있는 존재로 창조하신 가장 큰 목적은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해 그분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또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생각을 하나님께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야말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인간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가장 큰 능력자이신 아버지 하나님께 부탁하고 요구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우리 모두 기도를 회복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인 기도를 누리는 삶을 살게 되길 소원합니다.